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카오 영도죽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조개탕을 메인으로 파는 곳인데요. 해산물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맛있을 곳입니다. 마카오가 보통 한국 사람들 입맛엔 홍콩 음식보다는 좀 더 입에 맞는 편이기도 하고 향신료 맛이 없어서 좋기도 하더라고요. 영도죽은 관광지가 아니라 마카오 현지인들이 거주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카오가 구글 지도가 좀 정확하지 않다 보니까 지도로 찾기가 좀 애매한 부분도 있으니까 찾아가는 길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저는 택시 타고 갔어가지고 기사님이 내릴 때 대략 어딘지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영도죽이 현지인 맛집이기도 하지만 한국 사람들에게도 꽤나 알려진 편이라 메뉴판에 사진이랑 한국어도 부분 부분 있고 여기서 한국 소주도 팝니다. 심지어 한국 소주가 한국이랑 또 가격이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 영어가 전혀 통하지 않으니까 중국어나 광동어 잘하시는 분이 아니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예약은 왓츠앱에서 번호 추가해가지고 번역기 돌려서 하셔도 되고요. 저는 현지 호텔에 butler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사전에 미리 그 butler 분께 부탁을 해서 이곳에 대신 예약해달라고 요청했거든요. 현지 호텔에 예약을 하셨으면 뭐 예약에 도움을 주실 수도 있으니까 호텔 쪽으로 예약 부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영도죽은 저희가 갔을 때는 밖에 대기 손님들이 있더라고요. 예약하지 않으면 좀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예약 확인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정말 영어가 1도 통하지 않기 때문에 좀 답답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어째어째 손짓 발짓으로 어떻게 되기는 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바디랭귀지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 주문 좀 해두고 마카오 맥주인 블루걸이 있어가지고 맥주도 한 병 주문해봤어요. 더운 나라답게 맥주가 좀 상쾌하고 가벼운 맛이어가지고 해산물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주문한 조개탕이 나왔는데 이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마늘이랑 고추 듬뿍 들어가 있어가지고 국물도 엄청 시원하고 크기도 꽤나 커요. 여기가 사이즈가 one size여가지고 주문하면 똑같은 이 냄비가 나오거든요. 여기에 샤브샤브에서 뭘 더 추가해서 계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양이 부족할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 좀 문제더라고요. 주문한 기본 조개 핫팟에 추가로 배추랑 새우 완자 그리고 실당면이랑 붉은 고추도 나왔는데 고추는 꼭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저기 넣을 데가 많고 넣으면 음식이 훨씬 맛있더라고요. 아삭하고 맛있는 배추부터 넣고 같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국물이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여기 옥수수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또 주문을 했는데 사이드들이 보통 양이 좀 되게 많은 편이었습니다. 샤브샤브한 거 찍어 먹을 간장에 마늘이랑 고추 듬뿍 넣고 섞어주면 감칠맛이 폭발하는 진짜 맛있는 간장이 만들어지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조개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식재료들이 다 신선해서 맛있더라고요. 심지어 옥수수도 맛있습니다. 여기 와사비 치킨이라고 예약할 때 사전 주문받는 유명한 메뉴도 있는데 그것도 맛있긴 하다는데 저는 이제 두 명이 같이 간 경우라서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시키진 않았어요. 여기 오실 때 보면 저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한 4명에서 6명 정도 이렇게 같이 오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면 사람이 좀 있어야지 이것저것 다른 음식도 맛볼 수 있고 사이드도 다양하게 추가할 수 있는 인원수가 되는 것 같았어요. 여기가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어서 두 명이 먹기에는 양 조절이 좀 힘든 부분도 있고요. 과하게 시키게 되는 측면도 좀 있더라고요. 사이드 한두 개만 시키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맛있는 맛조개를 시켜서 맛봤고요. 조개는 거의 다 건져 먹으면 이제 국물에 새우 완자를 즉석에서 바로 만들어서 넣어 주시거든요. 요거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는 이걸 제가 만들어야 되는데 잘 못 만들고 있으니까 지나가다가 직원분이 얼른 오셔 가지고 엄청 빠르게 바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여기가 와서 앉아 있으면 처음에는 외국인이라서 뭔가 좀 신경을 안 쓰나 싶을 정도로 가만히 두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또 제가 뭘 필요해 가지고 찾으려고 하면 또 바로 직원분이 오셔 가지고 해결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냥 말이 안 통하니까 좀 두는 거지 뭐 신경은 계속 쓰고 있는 곳이라 손님으로서 와서 말이 안 통한다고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완자까지 다 먹으면 배가 좀 터질 것 같아 가지고 옥수수는 더 이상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얇은 당면 넣어서 국물이랑 마무리는 해줬어요. 이렇게 먹고 나면 가격은 약 한 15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저렴한 가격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끼 정말 맛있게 먹어서 만족스럽더라고요. 다음에 또 올 일 있으면 그때는 조개 핫팟에 뭐 사이드 하나나 두 개 정도만 시켜서 먹을 것 같긴 해요. 양이 좀 엄청 많아가지고 조금 남긴 게 아깝기는 하더라고요. 식사 잘하고 나왔는데 이곳이 현지인이 많은 곳이라 그런지 택시 잡기가 좀 힘듭니다. 도로 쪽으로 나와가지고 눈치껏 지나가는 택시 중에 잡아서 타야 되는 불편함은 조금 있어요. 지금까지 마카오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영도죽이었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